안녕하세요. 한반도의 흔한 외국인 오네게입니다. 네. 어, 네네네. 했죠. 무슨 미션이죠? 합정역 하늘길이요? 아, 몇 번 지나가다 본 것 같긴 해요. 네네. 오, 그럼 오늘은 제가 지난번에 아나운서를 도전했지만 리포터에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합정역 칠 번 출구로 나와보면 이 하늘색 길이 펼쳐집니다. 이 길은 독립서점과 역사 유적지를 거쳐 마포 세빛문화숲까지 이어지는데요. 이 길을 따라 걷다 보면 개성 있는 인테리어의 카페와 특색 있는 식당, 와인샵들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감성을 자극하는 데이트 코스로도 급부상 중입니다. 이렇게 조성된 하늘길의 주제는 바로 소원입니다. 이 주제에 맞춰 합정역 칠 번 출구 앞 쉼터에 소원트리가 배치되어 소원 광장이 조성됐는데요. 외국인 관광객뿐만이 아니라 서울 시민들도 많이 찾는 명소라고 합니다. 그러면 저도 소원트리 앞에서 소원을 빌어보겠습니다. 합정 하늘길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감각적이라는 키워드가 가장 알맞겠습니다. 독립서점과 이색 카페들이 주택가와 어우러져 아늑한 분위기를 선사하는데요. 저도 잠시 감성에 취하여 오붓한 시간을 보내보겠습니다. 어느덧 하늘길 끝에 다다랐는데요. 하늘길 끝에는 역사 유적지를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지금 양화진 역사공원에 와 있는데요. 이 공원은 옛 양화진 터를 보존하는 차원에서 조성되었습니다. 근처에 양화진 홀과 외국인 선교 묘지도 위치해 있어 근대 선교 역사에 대해 보다 자세히 알 수 있는 장소입니다. 오늘은 합정에 떠오르는 핫플 하늘길에 대해 취재해봤는데요. 코스가 잘 조성돼 있어 가족이나 연인 혹은 혼자서도 오붓한 시간을 보낼 수 있겠습니다. 합정 하늘길에서 오네게 기자였습니다. 여기로 오시고요. 아씨, 사람들이 너무 많이 지나가는데. 큐. 이 주제에 맞춰 합정역 칠 번 출구 앞 다시.